자, 8월 3일 방송입니다. 오늘 일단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S&P 500 같은 경우는 1.84% 하락을 했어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0.68%. 이거 잠깐만. 나스닥 100로 해야죠. 네, 2.38% 하락했죠. 더 하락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메이저급 주식 중에 정말 많이 떨어진 주식은 누구였죠? 인텔이었습니다. Ticker, 나스닥 ticker INTC고요. 무려 26% 급락을 했어요. 실적을 발표한 다음에 이제 일어난 일이죠. 이게 어제 실적을 발표하고 이제 그 장외 주가가 한 20% 정도 하락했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한번 읽어보자고요. 구조조정 인텔, 자, 승승장구 AMD, CPU 투톱 엇갈린 운명, 이렇게 한경에서 황정수 기자님께서 기사를 적으셨는데 봅시다. 하나씩 볼게요. 일단 15,000, 1.5만 명, 15,000명 해고, 투자 축소, 그리고 반도체 제국의 인텔의 패착이 무엇이냐, 기술 모르는 재무통 CEO 득세, 자사 기술 맹신하다 경쟁력 뚝, 수십조 투자의 파운드리 재진출. 그런데 반면에 AMD는 기술통 리사수가 이끌었고 AI 열풍 타고 시총 인텔 2배로. 그래서 AMD가 인텔보다 잘 나간다, 이런 시각으로 쓰여진 기사인 것 같은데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반도체 제왕, CPU 전문 기업 인텔에 따라붙었던 수식어다. 그래서 예전 사람들은 PC, 컴퓨터를 살 때 브랜드보다 인텔 inside 스티커부터 찾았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시총만 봐도 알 수 있다. 1일 인텔의 이 기사가 써진 게 이제 현지 시간으로 8월 1일인데 인텔 시총이 1236억 6천만 달러로 싸구려 CPU 기업이라 얕잡아본 AMD의 절반에 불과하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AMD stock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총이 오늘 기준으로 2334.54억입니다. 반면에 인텔 같은 경우는 967.6억, 네, 절반 이상으로 떨어진 거죠. 안타깝죠. 그리고 이제 차트만 봐도 AMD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죠. 물론 AMD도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던 주식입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반도체 열풍이 불면서 이렇게 쫙 상승했었지, 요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뭐랄까요, 이 회사가 살아날 수 있느냐를 두고 말이 많았죠. 근데 이제 리사 수 CEO가 등장을 하면서부터 굉장히 기업이 탈바꿈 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인텔 같은 경우는 네, 물론 이제 최대 차트로 보면은 워낙 이제 오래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빨간 불인데 5년 차트로 봤을 때는 파란불 딱 떨어지죠. 지난 5년간 반토막이 났습니다. 55.88%. 자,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인텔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급기야 인텔은 실적 발표 후 실적 설명회에서 전체 직원의 15%, 야, 전체 직원의 15%입니다. 1만 5천 명을 해고하고 투자도 대폭 줄이는 구조조정 대책을 내놨다. 결국 허리띠를 졸라매야겠다는 거죠. 졸라매야겠다는 거고 비용 절감인데 2016년 이후 8년 만에 대규모 구조 조정입니다. 이거를 듣고 기뻐할 주주는 전혀 없죠. 그래서 시간외 거래에서 18.9% 떨어졌는데 오늘 정규장에서는 훨씬 더 떨어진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일이냐? AI 트렌드에서 소외된 인텔, 이렇게 키워드를 잡았네요. 이날 실적 발표의 분위기는 시종일관 무거웠다. 팻 갤싱어, 현재 인텔 CEO죠. 원래 저 뭐죠? VMware에 계셨던 분인데 이쪽으로 이제 그 몇 년 전에 옮기신 분이십니다. VMware 당시 CEO였을 때는 평가가 꽤 좋았어요. 참고로 VMware는 Broadcom, AVGO, 브로드컴의 인수가 됐었죠. 그리고 AVGO는 꽤나 잘 나가고 있고요. 자, 보자고요. 실적이 실망스럽다고 고백을 했다. 올해 2분기 매출 128.3억 달러가 전년도보다 줄었다. 전년도에는 얼마였냐? 129억 달러. 이게 소폭 상승한 것도 아니라 <laughs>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는 14.81억 달러 흑자에서 16.1억 달러 적자로 돌아섰다. 와우. 자, 그래서 투자를 엄청 했던 데이터 센터 AI 부문 매출도 기대 이하였다. 이 부분 매출은 얼마였냐? 30억 5천만 달러였습니다. 자, 인텔은 올해 설비 투자를 연초 대비 20% 줄였고 250억에서 270억 달러로 낮췄다고 합니다. 갤싱어 CEO는 AI 흐름을 타지 못했다고 말했다. 반면 AMD는 2분기에 순이익이 881% 늘었다. 2억 6,500만 달러라고 해요. 참 안타깝네요. 물론 이제 전체적인 규모로 따졌을 때는 인텔이 이제 작년에 벌어들였던 순이익이 AMD가 2분기에 벌었던 순이익보다 높긴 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번 실적은 적자였고, 그런데 반면에 AMD는 이제 점점 성장을 하고 있는 시츄에이션인 거죠. 자, 업계에서는 인텔의 경쟁력이 약화한 근본 원인을 세 가지로 분석했다고 해요. 첫 번째는 기술 주도권을 놓친 것이다. 흐름을 보지 못했다는 거죠. 2013년 취임한 재무통 CEO 브라이언 크로제니치는 엔지니어에게 원가 절감과 단기 성과를 요구했다. 장기적인 성과와 그리고 투자를 요구한 것과 반대를 요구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PC 산업 성장률이 2016년에 꺾였는데 그때 1만 2천 명을 해고했다고 해요. 인텔에서 쫓겨난 엔지니어들은 경쟁사로 옮겼고요.
기술 주도권보다 사업 효율화를 앞세우는 경영 방침은 CFO 출신 CEO인 밥 스완 재임 기간 때까지 이어졌다. 인텔이 단기 성과를 따지던 그 시기에 AMD는 MIT 출신 엔지니어 리사 수, 레전드죠. 리사 수를 CEO 자리에 앉혔고 리사 수는 MIT 박사가 하버드 MBA 밑에서 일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며 기술 경영에 고삐를 조였다. 기술 경영에 고삐를 조였다. 결국 엔지니어 중심 그런 업무 문화를 만든 거죠. 그래서 10년 전에 한 자릿수였던 AMD의 서버용 CPU 점유율은 지난 1분기 24%로 뛰었습니다. 인텔 점유율은 그만큼 떨어졌고요. 자, 두 번째 키워드, 사골 국물처럼 우려먹는 기술, 이렇게 적었네요. 기술에 대한 과신도 인텔의 경쟁력을 갉아먹은 원인으로 꼽힌다. 인텔은 19년까지 14나노미터 공정으로 CPU를 제조하면서 인텔의 14나노미터 공정이 대만 TSMC나 삼전의 7나노미터 공정보다 낫다고 큰 소리 쳤다. 업계에서는 14나노미터 공정을 사골국물처럼 너무 오래 먹는다고 힐난해도 듣는 둥 마는 둥이었다. 자, 그런데 AMD는 이 점을 파고들었고요. TSMC의 칩 생산을 맡긴 뒤에 최첨단 공장에서 만든 제품이라며 인텔 고객을 하나둘 빼왔다 하는 거죠. 결국은 인텔이 약간 좀 과신하고 그리고 자만하고 있을 때 AMD는 인텔의 고객을 하나둘씩 빼왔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 10나노미터 공정을 양산을 뒤늦게 시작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파운드리 같은 경우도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데 여기에 진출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패착이었다는 평가도 있대요. 인텔은 2021년 파운드리 진출을 선언하고 공장 건설에 200억 달러를 투입했었죠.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미 그 팻 갤싱어가 CEO로 임명이 된 상태였을 거예요. 그래서 200억 달러나 투입했는데 역량이 분산되면서 오히려 주력 사업 CPU가 흔들리는 결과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분야 적자는 최소 2, 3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물론 이 기사에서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은 반도체 제왕이 쉽게 사그러들지 않을 것이란 시각도 많다. 쉽게 죽지 않을 거란 뜻이죠. CPU 설계 능력 여전히 세계 최고. 거기다가 갤싱어가 엔지니어 출신이기 때문에 2021년, 그쵸? 2021년에 CEO를 취임한 뒤 기술 주도권을 되찾는 데 역량을 집중하고 있어서다. 자국 반도체 기업을 밀어주는 팀 아메리카도 이런 전망에 힘을 보태는 대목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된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뭐 핀볼드라는 곳인데, 자, 이날 실적 발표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Intel Corporation has announced layoffs, 그쵸? 15,000명 구조 조정 설명한 거였고, 그래서 as part of its significant actions to reduce cost, 비용 절감을 위해서 취해진 조치이다. 그래서 save 10 million in 2025, 2025년에 1,000만 달러를 절감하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까 설명한 것처럼 전 세계 인원 중에 15%에 해당하는 인원 감축입니다. 자, Gelsinger CEO가 뭐라고 말했는지 보죠. This is painful news for me to share. I know it will be even more difficult for you to read. This is an incredibly hard day for Intel as we are making some of the most consequential changes in our company's history. These decisions have challenged me to my core, and this is the hardest thing I've ever done in my career. Okay. 자, 결국 오늘 같은 이런 뉴스를 전하게 되어서 굉장히 유감이고 그리고 굉장히 고통스럽다고 표현하고 있어. Painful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받아들이기도 힘들 건데 우리 기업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결정이 될 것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 커리어에 두고 있어서도 가장 어려운 그런 결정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5%면 정말 장난이 아니죠. 아무튼 간에 On top of that, Intel plans to become a leaner, simpler, and more agile company by also cutting down its operational costs, lowering capital and other costs, streamlining its portfolio, removing complexities, sustaining growth investments, as well as suspending its dividend. 자, 이게 컸습니다. 이게 컸습니다. 그 배당을 그만 지급을 하기로 한 거죠. 이러면은 이제 난리가 나죠, 주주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뭐 한 분기에 한 분기씩 주는 배당을 못 받았다는 사실에 화가 나기보다도 배당을 주지 못할 정도로 회사가 어려워졌다는 사실에 패닉을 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타트업의 핵심이죠. lean하고 그리고 단순화시키고 그다음에 agile하게 가겠다. 어떻게? 영업 이제 비용을 절감을 하고 그다음에 뭐 뭐죠? 지출 그리고 기타 비용도 절감을 하고 게다가 전체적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streamlining 하겠다, 단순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계속 removing complexities, 이것도 단순화하겠다는 거죠. 복잡성을 단순화하겠다. 그래서 좀 지속 가능한 그런 투자를 계속을 하겠다. 그리고 suspending its dividends, 이걸 가장 마지막 키워드로 남겨놓았네요. 안타깝습니다. These actions, combined with the launch of Intel 18A next year to regain process technology leadership, will strengthen our position in the market, improve our profitability, and create shareholder value. 그래서 이러한 조치를 취함으로 있어서 우리가 수익성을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주주 가치를 생성을 하겠다라고 말은 해놨습니다. 물론 이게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price prediction 2025년 뭐 이거는 사실 뭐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뭐 뭐 주가 예상이라는데 이건 보죠. 자, 이게 뭐야? 어디죠? 그 TipRanks라는 웹사이트에서 Analyst Rating, 현재 애널리스트가 인텔을 커버하고 있는 애널리스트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평가하고 있는 애널리스트가 총 16명, 그 중에 매수 의견이 3명, hold 의견이 12명, 매도 의견이 1명이에요. 그래서 좀 지켜보자라는 걸 그 분위기였죠. 물론 이게 실적 발표가 이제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뭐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매수 의견으로 갈 수도 있고 매도 의견으로 갈 수 있는데 매수 의견으로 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목표가 평균은 40.121%, 40.21%인데 아, 이것도 좀 힘들 거라고 봐요. Overall, Intel seems to be in a rough spot in terms of its viability and future price performance, and only time will tell if the company's strategy will positively reflect on Intel earnings, exercise positive influence on the price of its shares. That said, doing one's own research is critical when investing. 그래서 차트를 한번 다시 보자고요. 인텔 차트. 자, 보시면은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고 특히 지난 그러니까 52주 최저점을 찍었죠. 그것도 그냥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늘려서 봤을 때 전 고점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전 고점까지 반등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할 수는 있겠는데 이 전고점을 강력하게 뚫어주지 못하면은 결국은 더 이렇게 쭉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계단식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일단 20달러도 그 불안해 보이고 10달러도 좀 불안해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인텔은 줍줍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장기 투자자로서요. 그러니까 오히려 단기 투자자라면은 이 dead cat bounce를 노리고 뭐 전고점 30달러 선까지 좀 반등을 하는 거를 노려보고 들어갈 수 있겠죠. 여러분께서 만약에 단기 투자 고수라면. 근데 장기 투자로는 좀 걸맞지 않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결국은 인텔이라는 회사가 가진 그런 뭐라 그러죠? 예전부터 쌓아온 그런 노하우와 게다가 이제 CEO 팻 겔싱어를 믿어봐야겠는데 물론 좋은 CEO라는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선 좀 어렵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뭐 다른 뉴스도 읽어보셔도 되는데 전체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건 이거죠. 인력 감축 15%, 거기다가 이제 적자 전환, 거기다가 네, 배당 지급 중단, 이런 안타까운 소식들이 맞물리면서 오늘 이제 급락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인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의견 있으시거나 질문 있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몰랐던 부분, 이런 부분 가르쳐 주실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Peace.